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소형 핑크색 선물 상자입니다. 이 선물 상자의 크기는 일반 카드와 비교했을 때 일반 카드랑 비슷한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케이스가 아무 무늬가 없는 게 아니라 약간의 과하지 않은 무늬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안을 보면은 이렇게 패드가 들어있는데 여기에 목걸이뿐만 아니라 여러 액세서리를 보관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 소형 핑크색 선물 상자는 어, 이 핑크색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색상이 있으니까요. 자신의 취향에 맞는 색상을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이 소형보다 좀 더 큰 중형도 있으니까요. 좀 더 큰 크기의 선물 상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중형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소형 핑크색 선물 상자는 여성분들 선물 포장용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. 고급스럽게 선물 포장을 하고 싶은 분이나 혹 액세서리 수납을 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